네, 저는 낚시하면서 진짜 없는 것 빼놓고 다 있는 곳에 왔습니다. 한돌, 한돌에 찾았는데요. 사장님 먼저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돌입니다. 없는 거 빼놓고 다 있는 한돌. <laughs>
<laughs> 없는 거 빼고 다 인돌. 아, 우선 앉아서 얘기하시죠. 아, 힘든데. 나 진짜. 아니, 이렇게 앉아서 얘기, 얘기하면 얼마나 편해요.
그러니까요. 아, 오늘 아침부터 서, 서서 있었더니만 다리가 뻑적지근해서 앉아가겠습니다. 아주.
아니, 저도 솔직히 너무 서, 서면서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. 어, 잠깐만요. 얘 뭐예요? 아니, 잠깐만요. 얘 원래 얘, 얘 있어야 되잖아요.
아, 있었어요. 있었는데 아까 손님이 기둥만 빼갔어요. 기둥만 팔으라고.
어디 갔어? 아, 아, <laughs> 아, 기둥만 팔으라고?
예, 예.
기둥만 없어서?
예. 그 이제 기둥도 없이 저 혼자 저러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공중부양. <laughs>
얘 근데 왜? 아, 아, 왜?
옆에. 양 옆으로.
<laughs>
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파라솔이 오십이 인치인데 가운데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해도 널찍하잖아요.
네. 그쵸.
이게 왜 그러냐면 가운데 기둥 없으니까. 가운데 기둥이 없는데 저기에다가 그 파라솔 각도기를 설치할 수도 있고 또 기둥 하나짜리를 쓸 수도 있고 지금처럼 양쪽으로 T자 다리 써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지금 이렇게 썼을 때 이게 태풍 정도 수준에서도 견뎌요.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이게 아주 웃기는 거 제가 하나 마술 보여드릴게요. 마술.
아니, 또, 아니, 뭐, 파라솔 잠깐 뭐 얘기 듣는데, 뭐 마술을 또 보여줘요?
그걸, 그걸 봐야 맛이죠.
아, 그, 아, 그쵸. 보는 게 맛이죠.
거기서, 거기서 안 나오면 하여튼 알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좀 따라가면 좀 같이 좀 가요. <laughs>
여기서 이걸 이렇게 보면은 각도기로는 이런 정도까지 불가능해요.
아, <laughs> 아니, 뭐, 반사광이에요?
예. 각도기로 이게 이제 그 촬영할 때 그 저거 조명 그 보조해줘야 되잖아요. 이게 이제 그때 필요한 게 이게.
야, 그냥 낚시도 하면서 그냥 사진 찍을 때 쓸 수 있는 그, 그, 각도기까지?
그렇죠. 그리고 또 하나 파라솔을 이렇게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조금 이동이 필요할 때 이거 뽑아서 움직여야 되잖아요.
그렇죠. 좀 불편해요.
예, 근데 이건 그게 아니고 이렇게 밀면은 돼요.
아, 그, 위를 밀면은 그냥 옆으로 살짝 이동해서 바로 또 쓸 수 있다?
그렇죠, 그렇죠.
아니, 이거 지금 한 가지로 몇 개 경험을 하는 거예요?
그러니까 마술이죠. 이게 또 다 설명했는데 좌우 각도 조절하는 건 설명을 안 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 이거 하나 가지고 한 다섯 개, 여섯 개까지 아마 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.
예. 지금 이 파라솔 같은 경우 이렇게 T자 다리로 썼을 때 각도기를 썼을 때는 여러 가지 막 줄을 이리 끌어다 저리 끌어다 묶어야 되거든요. 이건 안 묶어도 돼요. 안 묶어도 낚싯대를 들 수 없을 정도의 강풍에도 견뎌요.
야, 이거 진짜 효도 상품이네, 효도 상품.
우리 한돌 특허거든요. <laughs>
한돌 특허. 야, 대단합니다.
다른 사람 만들면 안 돼요.
특허 제대로 냈죠?
<laughs> 예, 제대로 냈죠. 등록돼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우선은 이 하나 가지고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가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이 파라솔. 아, 정말 대단하고 특허까지 다 내셨다고요?
어, 특허 등록이 돼 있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상에서 한돌이었고요. 네, 우선은 여기서 한돌에서 정말 여섯 개까지, 일곱 개까지 한 번에 나타낼 수 있는 그런 파라솔과 함께 했습니다. 궁금하시면 한돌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